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 얘 뭐였지? 네, 바드 키우고 있는 부캐 바드인데 그냥 오딘 채우려고 프론테라에 박아놨다가 뭐 시간 아까운데 할 거 없을까 하고 막 보다가 보니까 이벤트도 하고 있고 지금 그동안 쌓였던 상자 좀 있어가지고 이걸로 제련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얘가 이제 무기를 노템을 쓰다 보니까 이 악세를 생각하고 있고 뭐 노템을 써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파템을 써야 될지 생각하고 있는데, 이 이클립스 바이탈 말고 혈기거리, 이게 또 가격이 갑자기 올라갔더라고요. 원래 2만까지 내려갔었거든요. 제 거 만인 캐릭터는 2만에 두 짝을 샀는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면 지금 다이아 수급도 힘든데 안 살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뭐 3, 4만 정도 되면 안 살 것 같아. 안 사고 그냥 파템, 어차피 사냥만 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파템 살 것 같아서 그냥 안 사는 게 낫겠다 해서 그냥 즐겨찾기 해서 뺐는데, 악세가 뭐 6레벨 찍게 되면은 노템 4랑 뭐 똑같기 때문에 거의 그냥 굳이 6을 두 개 찍은 상태에서 굳이 뭐 안 바꿔도 되겠다. 그냥 이거 6까지 올려서 그냥 노템 4강 한 것처럼 그냥 쓰는 게 낫겠다. 부담도 그게 훨씬 없고 해서 그냥 그렇게 쓰려고 합니다. 무기는 일단 노템을 쓰기 시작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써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몇 번 못하겠지만 노템은 이게 양손이다 보니까 또 몇 번 못 눌러봅니다. 그래서 되는 대로 눌러보고 그냥 강화 몇 개 있는 거나 깔짝깔짝 해보고 하려고 합니다. 참고로 제가 이제 무과금 분들한테 항상 제련이나 이런 거 영상을 찍으면서 말하지만, 노템도 기도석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7강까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끼고, 예, 이거 아무것도 안 끼고 그냥 깡제련하는 게 제일 좋다. 항상 말을 합니다. 왜냐면 지금 이 기도석 가격도 그렇고 이 보호석 가격도 많이 오른 것 같더라고요. 어느 시점부터 조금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. 재료를 사서 뭐 한다고 하더라도 적지 않아요. 부소과금이 뭐 노템을 이렇게 제련을 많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7강 정도까지는 깡제련을 하고 7, 8은 뭐 기도석을 쓰던 뭐라던 천천히 모아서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저는 그냥 일단 제가 뭐 돈 주고 맞춘 게 아니라 공짜로 얻은 이벤트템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뭐 한 두 번 정도, 아무리 많이 눌러도 한 세 번 정도밖에 못 누르거든요. 상자 몇 개 있는 걸로 보호석 산다고 해도 그것만 눌러보고 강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상 노템 쓰는 이상 뭐 다른 캐릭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는 엄청나게 많이 모으는 거 아니면 한 3번, 4번? 뭐 한 번 누를 때? 요 정도 말고는 누를 수가 없어요. 더 이상. 내가 이제 현질을 하거나 수정을 쓰는 게 아니면. 그래서 요 정도만 누르고 강화 깔짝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도석이 없는 관계로, 너무 비싼 관계로, 너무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뭐 20%나 10%나 그게 그거일 것 같으니까 한번 다 끼고 눌러볼게요. 3, 2, 1. 올라갔다. 오, 이렇게 껴서 올라가면 좋은 겁니다. 뭐 나쁠 게 없죠. 이제. 근데 이게 7, 8도 6.7%고 얘 끼면 20%잖아요. 제가 항상 이거 기도골석을 끼면서 영상을 찍었을 때 양손 무기는 안 해보고 방어구, 악세 이런 것만 해보다 보니까 이게 개수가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가는지 몰랐어요. 72개면 그냥 깡으로 산다고 했을 때만 해도 170만 수정이고 재료 사서 만든다고 하더라도 꽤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. 72개면. 예를 들면은 그냥 한번 재미로 만들 건 아니지만 재미로 뭐 이거 다 있다고 치고 72개 다 있다고 치고 이것도 뭐 난 채굴을 많이 해서 72개가 있다 쳐도 이건 없다 치는 게 낫겠네요. 뭐 채굴 해봤자 뭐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이거 72개에 한 번 할 때 뭐 이거 72개면 뭐 그렇게 존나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. 뭐 만들어서 해보는 것도 무기 보호석 축석은 사실상 수급을 한 상태여야 됩니다. 이것까지 다 해서는 좀 오반 것 같고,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. 72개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실패하면 그대로 날아가잖아요. 그럼 이거 72개, 이거 72개도 들어가는데 보호석, 축석 다 72개씩 들어가는데 실패하면 그냥 이것도 72개, 72개 싹 날아가고 눌렀을 때 확률은 낮지만 축석은 사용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72개는 만들 재료가 있어도 그냥 안 만들고 누르는 게 어떨까, 약간 생각을 합니다. 무소과금한테 너무 부담되는 가격이고 개수긴 하네요. 일단은 성공 한번 했으니까 한 번 더 누르고 가볼게요. 3, 2, 1. 역시나 실패했고, 한 번 더 누를 수 있잖아요. 나머지 재료들이 있어서. 보호석이 없지만 보호석은 상자가 하나 있거든요. 잡돌이가 좀 세 번 누르면서 잡돌이가 좀 많았는데, 보호석이 없고 축석이 있었던 거네요. 아, 이게 원래부터 두 번밖에 못 누르는 상황이었구나. 이 무기 보호석이 또 비싸요. 한 40개 사면 이 정도의 금액이 거의 40만 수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개오바인 것 같고, 지금 이렇게 깔짝깔짝 모았던 상자들을 다 썼거든요.
상점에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그래서 없어요. 그리고 이런 것도 이거 바꾼다고 하더라도 될 것 같지가 않으니까 일단 이 상자까지도 다 깠거든요. 다 깠는데 안 된 거니까 두 번밖에 못 누르는 상황이었네요. 몰랐습니다. 시브레 세 번까지 되는 줄 알았는데 일단 두 번 눌러야 되는 데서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된 거잖아요. 한 개가 올라간 거잖아요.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. 일단 이벤트 이게 사실 지금 디지몬 이벤트도 하고 있잖아요. 요거 디지몬, 예, 얘가 있는 거 상자 중에 보호석도 있을 거예요. 예, 여기 있단 말이에요. 요거 바꿔서 눌러도 되거든요. 근데 아직 뭘 바꿀지 결정을 못 해가지고 안 바꾸고 있는데, 어차피 spec up 하는 거 바꾸거나 아니면은 이 파카 정도? 파카 요거 정도 할 것 같아서 파카 하나 바꾸고 그 다음에 제련을 더 시도하던 나머지는 해보겠고요. 그리고 그냥 남는 거 강화나 좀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올라간 것도 만족합니다. 제가 대략적으로 1강, 6강에서 7강 올라갔는데 그냥 어택 기준, 어택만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8,000 올라갔어요. 8,000. 그럼 이 정도면은 많이 올라갔다.
매일 해머를 폭발시키면 나처럼 완벽한 이지버튼을 소유할 수 있다고.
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. 37%. 이거는 40 몇 퍼. 확률들이 다 낮네요. 그냥 갖고 있는 거 업그레이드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하나만 올라가면 35로 끝나는데 이것도 안 됐고, 하나, 둘, 오.
3개. 3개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이거를 70으로 마무리하고, 하나, 마지막 70까지 딱 마무리. 마무리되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면서 끝났습니다. 요거 마무리 짓고 요거 마무리 못 짓고, 이것도 그냥 상자 있던 거 다 깐 거거든요. 그래서 몇 번 못 합니다. 몇 번 못 하는데 몇 번 못 하는 거 치고는 재련도 하나 올라가고 강화도 좀 깔짝깔짝 올라가고 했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나머지는 펫에 관련된 거밖에 상자가, 펫에 관련된 거밖에 상자가 없어서 또라고. 그래서 얘는 이벤트 지금도 내일부터 또 영상 찍는 기준 내일부터 또 무슨 한여름 이벤트 또 하고 디지몬도 아직 하고 있고 하니까 다 끝남과 동시에 제련이라든지 이런 거 또 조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되면 또 스펙업 상자들이 좀 쌓일 테니까 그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갖고 있겠습니다. 갖고 있고, 펫에 관련된 상자가 존나 많네요. 요것만 좀 해보도록 펫은 나중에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한 게 없기 때문에. 얘 같은 경우에는 전혀 필요 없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이걸 돌리긴 돌려야 되는데, 이거는 까마귀 깃털 같은 경우에는 사서 한번 돌려봅시다. 까마귀 깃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새끼가 그거더라고요. 얘 좀 올려놨었네. 근데 이게 펫을 바꾼다고 정령을 바꾼다고 능력치가 떨어지진 않잖아요. 그죠? 뭘 올려도 상관없는 거고. 얘 같은 경우에 어택이 붙어있고 둘 다 조꼴이긴 합니다. 그래서 얘는 안 붙어있으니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걸 다시 돌리려고 돌리면 여지껏 찍었던 거 초기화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 돌리면. 그러니까 얘를 그냥 돌려보도록 할게요. 이게 지금 생각보다 가격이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가격이 점점 올라가네. 한번 돌려볼게요. 다 필요 없는 거니까.
그래도 이게 디펜, 크리, 어택. 이게 뭐 어쨌든 위에 거보단 낫거든요? 이게 어택도 붙어있고. 근데 그래도 족구렸어요. 어택에 뭐 인트라도 붙어있고, 속성 강화도 붙어있고, 뭐가 있어야 되는데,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? 약간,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실험도 한번 해봅시다. 무슨 실험을 하냐? 기존에 이 좀 올려져 있는 이 새끼를 갖다가 이거 돌리면 기존에 올려갔던 거 다 바뀌는지 한번 봐볼게요. 얘가 찍혀 있거든요. 어차피 부캐니까 뭐 필요 없고, 이만큼이 올라가져 있어요. 지금 올라가져 있고, 얘가 보면은 이렇게 찍혀 있잖아요. 요게 만약에 특훈 진행을 해서 바꾸면 다 떨어지는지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게 바꿔야 알 수 있구나. 조꾸린 걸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면 뭐 얘는 그대로 가겠죠? 얘도 마음에 엄청 안 들지만 이건 한번 맞춰놓으면은 계속 잘 쓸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돌리고, 어차피 이거 마지막으로밖에 못 하거든요. 이거 한 번만 마지막으로 돌리고 집어치겠습니다. 얘를 해도 되고 얘를 해도 되고 그냥 어차피 사냥만 하니까 뭐 해도 상관없거든요. 얘를 할까요? 특훈을 얘를 하겠습니다. 궁금하기도 하고 바꾸면. 꿀이니까 그냥 레벨업 할게요. 이건 어차피 다 아시겠지만 시즌이 끝나면 이 올렸던 수치들은 뭐 내가 정해져 있는 옵션, 내가 올린 성급 그런 건 그대로 가지만 이 올렸던 수치들은 다 초기화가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올리겠습니다. 이거 어차피 저한테 필요한 게 어택밖에 없어요. 어택. 크게. 어택이 떨어지면 의미가 없어요. 마택 올라간다고 딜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택이 올라가야 돼요. 어택이. 이렇게.
최대한 올렸죠. 한번 특훈에서 저거 바꾸면 기존에 올렸던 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좀 해보고도 싶었는데 원하는 게 안 나오네요. 일단은 한 몇백 올랐습니다. 몇백 올랐고 이렇게 해서 당분간 얘는 또 사냥만 하겠네요. 그래서 나름대로 재련도 하나 올리고 해서 성과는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어차피 부캐다 보니까 재미로만 봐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